여러분 안녕하세요. 헬로소프트의 이재우입니다. 오늘은 언플러그드활동 제칠 교시 양팔 저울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양팔 저울은 이 무게를 잴 수 있는 저울이고요. 이 저울을 통해서 우리가 필름통을 정렬해 순서대로 어, 놓아보면서 정렬 알고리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어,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정렬과 정렬 알고리즘의 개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로 양팔 저울을 이용해서 다양한 데이터의 조작 방법을 익혀봅니다. 그래서 뭐 최소값을 찾기라던가 어, 데이터를 나눈다거나 데이터 사이에 넣기, 양옆과 비교하기, 뭐 데이터를 합치기 하기, 어, 총 다섯 가지의 어, 데이터 조작 방법을 익혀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그런 다섯 가지의 조작 방법을 통해서 세 번째 대표적인 정렬 알고리즘 다섯 가지를 실습으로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정렬, 정렬 알고리즘 중에서 가장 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선택정렬, 퀵정렬, 삽입정렬, 버블정렬, 병합정렬 이렇게 다섯 가지고요. 오늘은 어, 여기서 시간이 좀 길어질 것 같은데 어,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렬 알고리즘이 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어, 정렬이라는 거는 이 컴퓨터가 사용하고 있는 데이터를 빠르고 쉽게 찾아내기 위해서, 그러니까 검색을 빨리 하기 위해서 이 데이터를 일정한 규칙에 따라서 재배열하는 것을 정렬이라고 합니다. 음, 그런데 이 정렬하는, 정렬을 해야 되는 데이터의 개수가 많아질수록 정렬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정렬하는 곳에도 아주 효율적인 방법이 필요한데 이런 것들을 어, 정렬 알고리즘이라고 합니다. 음, 저희가 오늘 해볼 것은 대표적인 정렬 알고리즘 다섯 개고요. 어, 저희 이 실생활에서 정렬 알고리즘 사례를 한번 찾아보면 이 좌측에 있는 거는 네이버에서 어, 로봇이라는 음, 단어를 검색해 본 건데요. 여기 보면 이 중간 부분에 검색 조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이 정렬 어, 순서를 어, 저희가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 어, 네이버에서는 정확도와 최신순, 재생수순, 뭐 좋아요순 이런 것들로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사용자가 어, 나는 뭐 어, 최근의 걸로 보고 싶다, 혹은 이런 키워드가 가장 정확하게 들어있는 어, 자료를 보고 싶다 하는 걸 이제 고르게 되면 네이버에서 그런 검색 조건에 따라서 이 동영상을 다 정렬시켜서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화면은 여러분들이 어, 많이 해봤던 애니팡 게임의 화면인데요. 여기 보면 어, 순위라, 주간 순위라고 해서 나와 친구들의 어, 점수를 주간별로 이렇게 에, 보여주는데, 이 보여줄 때 보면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이런 식으로 점수가 높은 친구부터 보여주게 됩니다. 이런 식의 어떤 시험 점수라던가 어떤 게임 점수를 순차적으로 보여주는 것도 바로 정렬 알고리즘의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할 양팔저울 놀이를 소개시켜 드리면요. 음, 좌측에 보면 각각 다른 양의 물이 들어간 필름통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근데 이 필름통은 에, 검은색 통으로 돼 있어서 눈으로 봐서는 이 통에 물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이 그렇게 저는 알 수 없고, 이거는 양팔저울로 무게를 서로 비교해 봐야만 음, 알 수가 있고요. 이 통 다섯 개를 왼편에 이제 가벼운 것, 그리고 맨 오른쪽에 무거운 것 순으로 순서대로 어, 배열해 보는 게 오늘의 놀이겠습니다. 어, 도구로는 오직 눈금이 아예 없는 양팔저울만 사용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게 무게가 얼마인지 숫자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 단지 두 개의 물통을 양팔저울에 올려놓고 어떤 것이 더 무겁고 어떤 게 더 가벼운지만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이 정렬 알고리즘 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은 양팔 저울을 가장 적은 횟수로 비교를 하면서 이 목표했던 정렬을 완료하는 게 그것이 우리 오늘의 어, 미션이 되겠습니다. 일단 첫 다섯 가지 정렬 알고리즘 중에 첫 번째로 선택 정렬이라는 걸 배워볼 텐데요. 선택 정렬에 할 때 양팔 저울을 쓰는 방식은 이 세 개 중 뭐 여러 개의 통 중에서 가장 가벼운 통을 찾는 게 에, 바로 선택 정렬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뭐 세 개도 될 수 있고 다섯 개도 될 수 있고 열 개도 될 수 있는데, 열 개 중에 뭐 가장 가벼운 통 하나를 찾기 위해서는 어떻게 에, 양팔 저울을 써야 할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시로 들기 위해서 통 세 개 중에 가장 가벼운 걸 찾는 어, 방법을 알아, 어, 차례차례 알아보겠습니다.
어, 일단 통 세 개 중에 아무거나 두 개를 양팔 저울에 올려놓고요. 그러면 가장, 어, 두 개 중에 가벼운 게 나오겠죠. 그럼 가벼운 것은 놔두고 무거운 걸 딴 곳으로 빼놓습니다. 그리고는 나머지 하나의 통을 다시 올려놓고요. 어, 무게를 쟀을 때 가장 가벼운 거, 아, 더 가벼운 통이 따지면, 음, 이 통 세 개 중에서 가장 가벼운 통이 되겠습니다. 아, 방금 전에 실습한 내용으로 이제 선택 정렬을 해볼 텐데요. 통은 다섯 개가 있고요. 통 다섯 개는 모두, 어, 순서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음, 지금 화면상에서는 이 물의 이 높낮이가 화면상으로 보이는데 실제로는 물의 높낮이를 볼 수 없다는 그런 가정하에, 어, 놀이를 진행하면 되고요. 음, 다섯 개 중에서 가장 가벼운 통 하나를 찾는데 그렇게 하면 비교를 네 번을 수행하면 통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다섯 개 중에 비교를 네 번을 해서 가장 가벼운 통을 먼저 맨 왼쪽에 놓고요. 그 다음 다시 네 개, 남아있는 네 개 통 중에서 가장 가벼운 통을 찾으면 되는데 비교가 세 번이 필요하네요. 네, 그래서 네 개 중에서 가장 가벼운 통을 또 두 번째에다가 놓고요. 세 개의 이제 남은 세 개의 통 중에서 비교를 두 번 해서 가장 가벼운 통을 찾아서 또 놓습니다. 그리고 남은 두 개 중에서 가벼운 통은 양팔 저울 비교를 한 번만 하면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다음 거, 그 다음 남아있는 하나가 가장 무거운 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정렬이 완료가 된 거고요. 선택정렬 알고리즘은, 음, 설명을 드리면 이 정렬되지 않은 데이터, 그러니까 무작위로 들어있는 그 물통에서 가장 작은 값을 찾아서 하나씩 맨, 음, 맨 왼쪽에 이렇게 순서대로 놓는 과정을 반복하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섯 개 중에서 가장 가벼운 것을 찾아 하나 뽑아내고요. 그 다음 나머지 네 개 중에서 가벼운 걸 하나 뽑아내고 나머지 세 개 중에서 가벼운 걸 하나 뽑아내는 순으로 되고요. 모든 데이터, 모든 통이 물통이 정렬이 되면 종료하게 되-, 되겠습니다. 음, 다섯 개의 통을 정렬하는데 필요한 이 양팔 저울의 비교 횟수는, 어, 네 번, 세 번, 두 번, 한 번에서 총 열 번의 비교가 필요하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가장 작은 것을 보내고 그 다음 남아있는 것들 중에서 가장 가벼운 것을 보내고 남아있는 것 중에서 가장 가벼운 순으로 해서 결국에는 이 왼쪽 칸에, 왼쪽 칸에 조금씩 예, 물통이 가벼운 순서대로 정렬되게 되겠습니다. 선택 정렬은 음, 가장 간단한 어, 방식으로, 그러니까 정렬 알고리즘 중에서 가장 간단한 방식인데, 그런데 이거는 음, 횟수가, 비교하는 횟수가 상당히 많이 걸리기 때문에 간단하긴 하지만 효율적이진 않은 어, 정렬 알고리즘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저희가 배워볼 정렬 알고리즘은 퀵 정렬이라는 건데요. 퀵 정렬에 필요한 이 양팔 저울 사용법은 통 하나를 기준으로 나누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 통 하나를 임의로 하나 뽑, 이 통보다 가벼운 것들과 이 통보다 무거운 것으로 통을 나누는 활동을 어, 배워볼 텐데요.
와서.
일단 예시로 통 세 개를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 세 개에서 기준으로 잡을 통 하나를 어, 선택을 하고요. 이 통을 일단 양팔저울의 오른쪽에 놓고 나머지 하나를 뽑아서, 만약에 어, 비교한 통이 더 무겁다면 어, 기준으로 잡은 통보다 무겁, 무거운 곳에 장소에다가 통을 내려놓고요. 그 다음 남아있는 나머지 하나 또 비교를 해서 어, 기준보다 이거는 이제 가벼우니까 기준통보다 왼쪽에 놓겠습니다. 그리고 어, 기준통을 가운데다 놓으면 이렇게 하면 음, 통 세 개가 가벼운 순서대로 어, 놓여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 어, 퀵 정렬에 사용되는 알고리즘은 기준통을 가지고 가벼운 것과 무거운 것을 나누는 겁니다. 이 방법을 가지고 퀵 정렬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통 다섯 개가 있고요. 통의 무게는 무작위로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왼쪽에 있는 통을 임의로 이제 기준으로 하나 잡은 다음에 이 통, 나머지 네 개의 통을 이 기준으로 잡은 통보다 가볍냐 무겁냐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개의 통을 모두 어, 기준과 비교해야 되기 때문에 비교는 네 번이 소요가 되고요. 어, 네 번을 해서 이제 무거운 거 가벼운 거를 이렇게 예, 구분을 했고요. 하지만 이 단계에서는 뭐 이 다섯 개의 통이 모두가 정렬된 상태는 아닙니다. 어, 그 다음으로는 음, 정렬했던 어, 기준으로 잡았던 통은 그대로 놔두고요.
나머지 이 왼쪽과 오른쪽에 기준보다 어, 더 가벼웠던 통, 기준보다 무거웠던 통을 또 기준, 기준을 하나 잡아서 다시 가볍냐 무겁냐를 다시 비교를 하도록 합니다. 여기에서는 비교가 두 번이면 되겠네요. 이렇게 되면 어, 통 다섯 개를 순서대로 정렬하는 게 완료가 됩니다. 어, 퀵정렬 알고리즘은 데이터 하나를 기준으로 삼고 이 데이, 남은 나머지 데이터를 이 기준보다 어, 가볍냐 무겁냐로 두 개의 그룹으로 분리하고 어, 그 다음에는 다시 분리된 그룹을 또 다시 두 개의 그룹으로 분리하는, 그러니까 가볍냐 무겁냐라는 것으로 분리하는 과정을 계속 반복하면 하는 해, 어, 하면 어, 순서대로 정렬이 되는 알고리즘이고요. 음, 방금 했던 것처럼 다섯 개의 통을 퀵 정렬하는 데는 모두 여섯 번의 양팔저울 비교가 필요합니다. 아까 전에 선택 정렬이 열 번의 비교가 필요한 거에 비하면 지금은 횟수가 거의 절반으로 줄어들었네요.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삽입정렬이라는 것인데요. 음, 삽입정렬에 필요한 활, 음, 활동은 음, 양팔저울을 이용해서 정렬이 이미 되어 있는 통 사이에 에, 이 통을 어, 사이에 삽입 음, 넣는 건데요. 이 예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통이 세 개가 있고요. 이 통을 일단은 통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무작위로 골라서 무게를 재봅니다. 그러면 가벼운 것과 무거운 것이 있겠죠. 그러면 가벼운 것과 무거운 것을 일단은 정렬을 시켜 놓고요. 나머지 하나의 통은 이 두 개의 이제 사이에 들어갈 건데 비교를 일단 두 개는 정렬이 완료가 했고요. 정렬되었던 통을 나머지 통과 비교를 해서 어, 이 통은 지금 첫 번째 통보다는 무겁기 때문에 그 무겁다는 걸 알았고요. 그 다음에 나, 그 다음 통과 비교를 해서 그 다음 통보다는 가볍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 첫 번째 통과 두 번째 통 사이에 예, 세 번째 통을 집어넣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통 세 개가 정렬이 완료가 되고요. 방금 전에 했던 음, 방법을 통해서 삽입 정렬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섯 개의 통이 여기에 있고요. 다섯 개 통 중에 두 개를 비교해서 위치를 놔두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통을 넣어서 세 번째 통을 이제 첫 번째와 두 번째 통과 해서 뭐 왼쪽이나 오른쪽에 놓고요. 네 번째 통도 나머지 세 개 통과 비교를 해서 그 사이에 삽입을 하고 마지막 통도 삽입을 하면 어, 다 통 다섯 개가 정렬이 완료가 됩니다. 삽입 정렬은 어, 정렬되지 않은 데이터를 이미 정렬된 데이터와 비교해서 정렬된 데이터 사이에 삽입하는 그런 과정을 반복하는데요. 그러니까 선택 정렬과는 비교하는 횟수가 어, 반대가 됩니다. 그래서 통 다섯 개의 통 삽입하는데 필요한 비교 횟수는 어, 총 열 번으로 선택 정렬과 어, 유사한데 어, 선택 정렬은 미리 데이터가 많으면 정렬을 더 많이, 아, 그러니까 비교를 더 많이 하면서 비교 횟수를 줄여나가는 방식이고요. 삽입 정렬은 비교 횟수가 작았지만 점점 더 많아지는 방법이 있, 되겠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정렬은 버블 정렬이고요. 버블 정렬에 필요한 활동은 어, 이 통을 미리 순서대로 나열을 해놓고 이 통을 하나씩 양옆과 비교해서 서로 위치를 바꿔주는 겁니다. 음, 실습을 해보면 왼쪽에 세 개의 통이 있고요. 통에 이 무게 순서는 무작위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세 개의 통을 순서대로 옆과 비교를 해보면 일단은 첫 번째 통과 두 번째 통을 비교해서 가벼운 것은 왼쪽에, 무거운 것은 오른쪽에 놓고요. 그 다음은 두 번째와 세 번째 통을 비교합니다. 그래서 가벼운 것과 무거운 것을 순서대로 놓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정렬이 완료됩니다. 참 간단하죠? 비교 횟수 두 번밖에 안 됐습니다. 이런 음, 방법을 통해서 버블 정렬을 실습하도록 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와 두 번째 통을 비교를 하고요. 두 번째, 세 번째를 비교해서 세 번째, 네 번째 통을 비교하고 네 번째, 다섯 번째 통을 비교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맨 오른쪽에 있는 통은 가장 무거운 통이 확실하게 돼서 정렬이 완료가 되고요. 나머지 네 개의 통을 가지고 아까 전과 똑같은 방식으로 어, 양옆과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렇게 이 과정을 마치면 어, 네 번째 통도 정렬이 완료가 되고요. 나머지 세 개의 통도 순서대로 하게 되면 어, 정렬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어, 버블 정렬은 일단은 데이터를 순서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나열을 하고요. 이 데이터의 왼쪽에서부터 두 개씩 쌍을 지어서 이 무게를 비교합니다. 그리고 가벼운 것은 왼쪽에, 무거운 것은 오른쪽에 넣는 그런 방식을 계속해서 반복하게 되겠습니다. 다섯 개의 통을 버블 정렬하는 데 필요한 비교 횟수가 열 번이었네요. 네, 그 다음은 병합정렬이 되겠습니다. 병합정렬에 필요한 활동은 음, 가벼운 순서로 그룹을 합치는 건데요. 일단 두 개의 그룹이 있을 경우에 두 개의 그룹을 하나하나씩 예, 비교하면서 두 개를 다시 순서를 모아가는 겁니다. 이 그룹은 이미 어, 가벼운 순서대로 정렬이 돼 있다는 가정하입니다. 음, 한번 통 세 개를 가지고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그룹 일과 그룹 이가 있는데요. 그룹 일에는 통이 두 개, 그룹 이에는 통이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를 어, 순서대로 음, 합쳐서 정렬을 하는 방법은요. 일단은 그룹 일과 그룹 이에서 가장 가벼운 통을 가지고 비교를 하게 되고요. 그 중에서 더 가벼운 통을 에, 맨 왼쪽에다가 놓습니다. 그리고 그룹 일에 있던 나머지 하나를 가지고 비교를 해서 그 다음 가벼운 거를 두 번째, 세 번째 놓으면 정렬이 완료가 됩니다. 어, 이런 방법을 통해서 병합 정렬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이 다섯 개가 있고요. 이 통을 어, 일단은 두 개씩 묶어서 그룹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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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두 개 두 개 하나의 그룹이 되고요. 이 그룹을 두 개의 그룹을 그 중에서 어, 비교를 해서 가벼운 것과 무거운 것을 놓게 되고요. 두 번째도 가벼운 것과 무거운 것. 그리고 마지막 통은 하나이기 때문에 그냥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음, 그렇게 되면 이제 이거를 그룹 A라고 할, 그룹 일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룹 이라고 할 수 있고 그룹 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그룹 일과 그룹 이를 음, 정렬하면서 합치게 되는데요. 이렇게 내려오고요. 이렇게 이렇게 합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두 개, 세 개가 되어 있는 통을 또, 어, 순서대로 합치게 되면 네, 이렇게 하게 되면 정렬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병합정렬은 데이터를 최소한의 그룹, 그러니까 한 개나 혹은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눈 후에 두 개의 그룹을, 어, 하나의 그룹으로 합치면서 이거를, 순서를 정렬하게 되는 그런 방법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섯 개의 통을 버블 정렬하는데, 아, 병합 정렬하는데 못하네요. 죄송합니다. 다섯 개의 통을 병합 정렬하는 데는 총 여덟 번의 양팔저울 비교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아, 쉬지 않고 다섯 개의 정렬 알고리즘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학습 정리를 하겠습니다. 어, 데이터를 빠르고 쉽게 찾기 위해서 일정한 규칙대로 재배열하는 것을 정렬이라 하고요. 정렬시키는 효율적인 방법을 정렬 알고리즘이라고 합니다. 자, 나머지 다섯 개의 정렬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선택 정렬은 데이터에서 최소값을 찾아서 왼쪽부터 순서대로 놓는 방식이었고요. 퀵 정렬은 데이터 하나를 기준으로 크고 작은 두 개의 그룹으로 분리하고 이 그룹을 다시 두 개의 그룹 분리하는 것을 계속 반복하는 방식이고요. 삽입정렬은 데이터를 이미 정렬된 데이터와 비교해서 정렬된 데이터의 사이에 넣는 방식이고요. 버블 정렬은 왼쪽부터 두 개씩 데이터를 비교해서 그 위치를, 어, 가볍고 무거운 순으로 바꾼 후에 다음 데이터와 또 비교하고 자리를 바꾸고 이런 방식을 반복하는 방식이고요. 병합정렬은 데이터를 최소한의 그룹으로 나눈 후에 두 개의 그룹을 정렬된 하나의 그룹으로 병합하는 그런 과정을 반복하는 방식입니다. 자, 이 다섯 개의 정렬 중에 가장 효율이 좋다고 하자면 퀵 정렬이 되겠고요. 가장 간단하게 구현할 수 있고 하는 것은 선택 정렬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했고요. 어, 정렬 알고리즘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거나 질문이 있으시면 저희 헬로소프트 홈페이지에서 오셔서 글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